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4.50에 12 타이어 튜브입니다. 타이어 튜브. 타이어 튜브인데 4.50에 12 전동차 타이어가 이래 나오는가 봐요. 이렇게 해서 짜줍니다. 조향이 그냥 무난한 타이어입니다. CST 있고 조향 있고 이런데 그냥 타이어를 엄청나게 찍어내는 그냥 회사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데 전동차 타이어고 튜브 4.50에 하나 둘, 4.50에 하나 둘. 우리 회원이 시킨 건데 이게 잘못 우리 쪽으로 왔어. 4.50에 하나 둘. 그래서 밴딩 해가지고 한 개 시켰는데 이게 우리 쪽으로 잘못 왔어. 되게 크네. 튜브 같아. 튜브. 이게 뭐 배에서 노는 튜브 같아요. 4.50에 1, 2. 아, 딱 크죠? 들어간 괜찮고 조향이라 적혀있죠. 조향 4.50에 1, 2. 되게 큽니다. 이게 잘 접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운반차 타이어 튜브 좀 기다리시면 얘가 이렇게 한 번씩 옵니다. 우리가 해서 이렇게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0에 12 특수 빠꾸만 타이어들은 어디로 가냐? 우측 하단에 바퀴볼래.com 있죠. 여기 지금 여기 요 사이트, 여기 바퀴볼래.com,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여기 바퀴볼래.com 있죠. 얘한테 가야 돼요. 얘한테 가보면 타이어 띄우고 번호, 바퀴 띄우고 번호, 튜브 띄우고 4.50 뭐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 번호가 나와요. 4.50 타이어 띄우고 한글로 타이어 띄우고 4.50에 1 이런 식으로 있고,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번호 넘버링 치시면 특수 바퀴들, 튜브들, 통타이어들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해외에서 수입해서 갖다 드리는 식이고요. 하자 뭐 보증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트러블도 생기고 이러니까 오배송도 생기고 이러니까 여기서 우리 직원분들 수수료 받고 이렇게 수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